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난 5일 국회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겨냥해 대검이 특수활동비를 서울중앙지검에 내려보내지 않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윤 총장이 특활비를 주머니 쌈짓돈처럼 쓴다라고도 말했습니다.
특활비는 대검에서 일괄 받아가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총장이 임의로 이렇게 집행을 하는 거지요. 무슨 기준이 있는 건 아니고요. 총장 주머니 돈처럼 아마 그렇게
이거는 좀 문제 아닙니까?
많은 문제가 있겠죠.
지금
그러고는 다음 날인 6일 윤 총장을 조사하라고 대검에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 법사위 소속 여야 의원 13명이 지난 9일 검찰에 출동했습니다. 검증 결과 특활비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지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특활비가 94억 원으로 전체 특활비의 14%에서 16%를 서울중앙지검이 배정받고 있고 정상적으로 지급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한마디로 추미애 장관의 말이 거짓이었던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특수활동비라는 것은 기밀이 요구되는 수사활동이나 정보 수집 같은 데 들어가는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추 장관은 민주당 대표이던 2018년 1월 방송인 김어준 씨가 보수진영에서 인터넷 댓글 여론 조작을 한다는 음모론을 들고 나오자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그러나 수사 결과 드루킹과 김경수 경남도지사가 배후로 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제 발등을 찍은 것입니다. 추 장관은 지난달에는 라임 자산운용의 로비 핵심 사기꾼 김봉현 씨의 말에 따라서 검사한테 술접대를 했다라는 게 사실이다라고 주장했지만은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또 추 장관은 지난 7월에는 사기꾼의 제보에 따라서 채널A 사건을 검언유착이다라고 하며 몰아갔지만은 이 역시 결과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추 장관은 지난 6월에는 한명숙 전 국무총리의 정치자금 사건이 조작됐다라는 의혹을 내놓았지만은 아무런 결과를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세 가지 사건은 추 장관이 직접 수사하겠다고 윤석열 총장의 수사 지휘권까지 박탈하면서 요란을 떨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론은 용두사미였습니다. 이처럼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벌인 일들이 모두 거짓으로 들통나고 있습니다.
법을 법답게 집행하고 국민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법으로 보호하는 것이 바로 민주 대한민국입니다. 특정한 정치 목적을 위해서 추미애 장관처럼 법을 개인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